안녕하세요. 토사부입니다. 주택, 상가, 토지, 아파트 어떤 부동산을 매도하든지 이 양도세를 먼저 계산해 놓으면 아, 내가 어느 정도 가격 절충이 가능하다라든지 이 가격이 마지노선이다 라는 답을 얻을 수 있는데요. 그래서 세금 정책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택을 상가로 용도 변경해서 잔금 치를 때 주택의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여부는 여러 번 세법이 바뀌면서 때에 따라 매도인이 이익을 얻을 때도 있고 매수인이 이익을 얻을 때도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팔 일 소득세법 시행령 개정 후부터 주택을 상가로 용도 변경해서 양도하더라도 매도인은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혜택을 다시 받게 되었습니다. 소득세법 시행령 제백오십사 조 일 세대 일 주택의 범위를 보면 일 세대 일 주택 범위는 일 세대가 양도일 현재 국내에 일 주택을 보유한 경우로서 해당 주택의 보유기간이 이 년 이상인 것을 말한다. 주택의 매매 계약을 체결한 후 해당 계약에 따라 주택을 주택 외의 용도로 용도 변경하여 양도하는 경우 해당 주택의 매매 계약일을 말한다입니다. 그러니까 일 세대 일 주택 산정일은 원래 기준일 양도일, 용도 변경 매도할 경우 기준일은 계약일. 사실 주택을 상가로 용도 변경해서 매도할 때 일 세대 일 주택 양도세 비과세 기준일이 몇 번 변경되었던 과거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일 이전 주택 비과세 기준일은 매매계약일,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일일 이후 주택 비과세 기준일은 잔금일, 다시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팔일 이후 주택 비과세 기준일은 매매계약일. 이처럼 단독주택을 용도 변경해서 양도할 때 비과세, 과세, 다시 비과세로 기준이 여러 번 바뀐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를 들어 서울의 단독주택은 코로나 이후 유동성이 풀리면서 가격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서울 아파트만 오른 것은 아닙니다. 육 미터 도로에 접한 일반 주거지역 토지 가격은 서울 기준 평당 칠천만 원에서 일 점 삼억 정도입니다. 일반 주거지역 토지 오십 평이면 최소 삼십오억이 됩니다. 오래된 단독주택은 감가상각이 끝난 건물이기 때문에 땅값만 계산하여 거래를 합니다. 그러면 삼십오억이 넘어가는 서울 오래된 단독주택은 누가 매수할까요? 개인이 땅값을 삼십오억 주고 오래된 주택을 사서 철거하고 평당 천만 원이 넘는 건축비를 투입해서 다시 주택을 지을까요? 아닙니다. 개인이 단지 거주 용도로만 활용하기에는 가격이 너무 비쌉니다. 이런 토지는 주로 법인이 매입하여 사옥을 짓거나 건폐율, 용적률을 최대로 활용하여 수익형 상가 건물로 변신하게 됩니다. 이 정도 토지 가격에 건축비 더하여 본인의 사업 용도로 사용하거나 일부는 임대 수익이 나는 건물을 만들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삼 년 유재석 씨가 논현동의 토지와 다세대 주택 두 필지를 현금 주고 매입해서 화제가 된 적이 있는데요.
백칠십삼 평을 이백억에 매입했으니 땅값은 평당 약 일 점 이억 꼴입니다. 최근 뉴스에 따르면 유재석 씨는 이 땅의 건물을 모두 철거하고 근린생활시설을 건축하고 있으며 부동산 사업자 등록한 것을 고려할 때 건물을 통해 임대업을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법인도 주택을 살 수 있게 해야 매매 거래가 가능한데요. 현재 법인이 주택을 매수하는 것은 제한사항이 많습니다. 정부에서는 법인이 투자 목적으로 주택을 매입하는 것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매도인인 개인은 고가의 단독주택을 팔면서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혜택 받고 싶어 하고, 매수인인 법인은 주택을 사서 철거하고 사업 용도로 건물을 짓고 싶어 합니다. 이 둘을 충족시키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래서 다음과 같은 예외사항을 적용하게 됩니다. 매도인은 계약 당시 주택을 매매하는 계약을 하는데 양도 시점은 원칙적으로 잔금일이지만 만약 잔금일 이전에 용도 변경을 하게 된다면 주택 양도 시점을 계약일로 보아서 일 가구 일 주택 비과세 혜택을 받게 됩니다. 매수인 또한 계약 당시 주택을 매매하는 계약을 하는데 잔금일 전에 용도 변경을 하기 때문에 최종 잔금일의 소유권 이전 시점에는 주택이 아닌 건물로 취득하게 됩니다. 비주거용 건물 취득은 법인이 취득 가능한 물건이 되니까요. 자연스럽게 매도인, 매수인 두 당사자가 필요로 하는 사항을 주택 매매 거래에서 모두 충족할 수 있게 됩니다. 매도인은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혜택, 매수인은 법인의 근생취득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땅값이 비싼 서울의 오래된 단독주택들은 법인이 매수하면서 주택의 거래가 활성화됩니다. 서울이나 수도권 요지에 있는 땅값 비싼 단독주택은 위의 케이스처럼 거래가 이루어질 수 있고요. 그 외에 경기도 외곽의 전원주택의 경우는 어떻게 거래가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경기도 외곽의 전원주택을 매수하려는 사람은 이미 똘똘한 아파트가 한 채 있는 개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세컨하우스 용도로 수도권 외곽의 전원주택을 매수하고 싶어 하지만 본인이 현재 보유하고 있는 일 주택에 대한 비과세 혜택을 받지 못할 것을 우려해서 세컨하우스 매수를 망설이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경우도 주택 매매 계약을 한 후 잔금일 전에 용도 변경을 하여 소유권을 이전한다면 매도인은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혜택을 받고 매수인은 근생근린 생활시설 건물을 취득하게 되어 기존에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일 세대 일 주택 요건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주택의 용도 변경이 필요한 경우는 반드시 주택 매매 계약 특약사항에 잔금일 전에 용도 변경을 해서 잔금일에는 근생으로 취득한다는 내용이 들어가야 합니다. 한 가지 명심할 것은 만약에 주택 매매 계약 후 용도 변경이 아니라 그 건물을 철거해서 잔금을 치르게 된다면, 즉 잔금 청산일에 토지만 있는 상태라면 매도인은 주택에 대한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혜택을 받지 못합니다. 용도 변경이라는 절차가 매수인, 매도인 둘 다 거래 요구사항을 만족시키기 위한 서류 절차일지라도 잔금일까지는 반드시 건물이 존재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용도 변경은 누가 할까요? 매도인이 용도 변경을 한다면 상관없지만 매수인이 잔금일 전에 용도 변경을 한다면 매도인의 동의를 받아 서류 진행을 해야 합니다. 비용은 주로 매수인이 부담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원칙은 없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땅값 비싼 단독주택, 전원주택 매매 잘하는 법. 정리하자면 땅값 비싼 고가의 단독주택은 잔금 전 용도 변경을 통해 법인과 매매를 할 수 있다. 수도권이나 외곽의 전원주택은 근생으로 용도 변경하여 세컨하우스를 필요로 하는 개인과 매매할 수 있다입니다. 매도인 입장에서 내 단독주택이나 전원주택이 용도 변경이 가능한지를 매매 전에 설계사무소를 통해 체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단독주택 매매, 토지 매매 관련 궁금한 사항은 댓글 달아주시면 검토 후 답변 드리겠습니다. 꼭 필요한 부동산 정보를 전해드리는 토사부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